자, 거기 어, 기본 문제 오 다시 일 번을 한번 보자. 기본 문제 오 다시 일 번을 한번 보자. 음. 어, 다음 물음에 답하여라 이렇게 나왔는데 일 번 보면 어, 마이너스 일보다 a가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고 삼보다는 작대. 이렇게. 이거일 때 p가 어, 절대값 a 플러스 일 더하기 절대값 a 빼기 삼이야. 이걸 간단히 하래. 이거 할 수 있어? 이거 뭘 물어보는 거야? 절대값 성질 물어보는 거라는 건 알겠어? 절대값 성질 중에 어떤 거 물어보는 거야, 민준아? 기억나?
어,
절대값 a가? a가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그냥
그냥 나오고 a가 영보다 작으면
마이너스 붙여서 나와.
마이너스 붙여서 나온다. 이걸 물어보는 거지 지금. 음. 이걸 물어보는 거야 지금. 그럼 생각해봐. 여기 a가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고 삼보다 작아. 그럼 그 중에 하나의 값을 그냥 생각해봐. a가 어떤 값이 될 수 있냐면 영이라는 값이 a가 될 수 있지. 그럼 여기다가 영 집어넣으면 얘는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플러스
플러스. 이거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치? 어. 그러면은 그냥 그렇게 생각하면 돼. 음. 지금 이 범위에서 이 범위에서 a 플러스 일은 플러스 값을 갖는 거지? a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값을 갖는 거잖아. 그치? 그럼 얘는 나올 때 어떻게 나와?
그냥
그냥 나와야지. 어. p는 그럼 얘는 그냥 나와. 그럼 a 더하기 일. 얘는 어떻게 나와?
마이너스
마이너스 붙여서 나와야 돼. 이렇게. 이렇게. 그럼 이제 a 더하기 일 빼기 a 더하기 삼이니까 계산하면 얼마?
사.
사. 이렇게. 그래서 답이 이렇게 나오는 거야. 알았지? 어. 자, 이번 문제도 한번 해볼게. 어, 어렵지 않아. 자, 어렵지 않아. <clears throat> 자, 이번 문제는 뭐냐면 음, a가 실수일 때 a가 실수일 때 q가 뭐라고 줬냐면은 절대값에, 이거 잘 봐야 돼. 절대값이 또 안에 또 들어가 있네. 그치? 이렇게. 이렇게. 마이너스 절대값에 a 마이너스 절대값 a에 뭐 헷갈릴 건 없지? 헷갈릴 건 없어. 이렇게. 야, 그러면은 생각해봐. A에 범위를 주지 않고 그냥 a를 실수라고 줬지. 그럼 우리가 범위를 나눌 수 있어 없어? 있지. 있잖아. 그럼 첫 번째 범위를 어떻게 나눌까? A가 A가 영보다 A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
그거 나왔다.
자, 좋아.
그러면 절대값 A는 어떻게 나오는 거야?
그냥.
그냥. 그럼 어떻게 해? A로 나온다는 거지? 이렇게. 어, 그러면은 그럼 여기서 여기서 그냥 생각하는 거야. 어, 이렇게. 그러면 절대값 A가 A로 나오는 거야. 지금 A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놓으면 요 놈이 그냥 A로 나오는 거지? 그지? 어, 그럼 이제 Q가 어떻게 돼? Q가 절대값 얘는 그냥 A고 저, 얘는 얘는 그냥 A로 나오는 거야. 이렇게 A로 나와 이렇게. 이렇게. 그다음에 마이너스 절대값 A 마이너스 얘는 어떻게 나와? 그냥 나오지? 이렇게. 그럼 얘 사라지는 거 보여 이렇게? 어. 그럼 남는 거는 절대값 이에이야. 이렇게 얘밖에 없잖아, 그지? 그러면 A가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이에이도 영보다 크거나 같겠지? 그럼 어떻게 나와?
그냥.
그냥 나와야지. 어, 그러면 이제 이에이가 되는 거야, 이렇게. 그럼 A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이에이가 되는 거고. 그럼 두 번째는 A가 영보다 어떨 때? 작을 때, 그치? 작을 때. 이거 일 때면은 절대값 A 하면은 얘가 뭐가 나오니?
마이너스.
마이너스 A로 나와야지. 마이너스 A. 그치? 이렇게 마이너스 A로. 그럼 이제 Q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생각을 해봐. 이렇게. Q가 그럼 절대값 A에 얘가 마이너스 A로 나오니까 마이너스 A 될 거고, 마이너스에 A에 여기 마이너스가 있는데 얘가 마이너스 A로 나오잖아. 그럼 플러스 A가 되겠지 이렇게. 괜찮아? 어. 그러면 얘는 사라져. 그럼 남는 건 요거밖에 없어. 그럼 마이너스 이에이야 이렇게. 절대값 이에이. 얘는 영보다 커 작아?
작아요.
작아. 이에이는. 그럼 얘가 나올 때 어떻게 나와?
마이너스.
마이너스 붙여서 나와야 돼. 그럼 최종 답은 뭐야?
이.
이에이. 이렇게. 아, 그럼 어차피 답은 이에이네. 그지? 응, 답은 이에이구나. 답은 이에이가 나오겠지. 물론 A가 영일 때는 영이겠지. 그지? A가 영일 때는 영이 나올 거야. 그래서 범위를 나눠서 생각을 해보면 어차피 이에이가 나온다는 걸 알 수 있다는 거지. 오케이? 오케이? 어, 그 밑에 어, 유제 오 다시 이 번을 한번 풀어봅시다. 유제 오 다시 이 번. 유제 오 다시 이 번을 한번 해보자. 유제 오 다시 이 번. 유제 오 다시 이 번. 음, 어렵지 않아. A가 영보다 크고 B가 영보다 크고 C가 영보다 작고 D가 영보다 크고 이렇게. 그럴 때 어, 절대값 A, 그 다음에 절대값 C, 그 다음에 절대값 B, 어, 그 다음에 절대값 D.
요거일 때 어, 좀 이렇게 복잡해 보여, 그지? 어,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플러스 C 더하기 절대값 C 플러스 D 빼기 절대값 D 마이너스 A. 이거를 간단히 하면 얼마가 될까? 음, 얼마가 될까? 얼마가 될까? 지금 뭐 A, B, C, D, A, C, B, D 이 순서대로 줬으면은 누가 제일 큰 순위? 보면은 A가 제일 크지?
A
그지? A가 제일 커. 이렇게 A가 제일 크고 그 다음에 누가 크니?
B
B. 아, 이렇게. 그 다음에 누가 크니?
B
응? 그 다음에 D겠지, D.
네, D
D. 아, 이렇게. 그 다음에 C인데 얘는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인데 얘는 음수잖아, 그지? 맞지? 지금 뭐 이런 상황인 거지? 생각해보면. 맞아, 지영아? 이렇게. 오 번 나왔어? 답이? 그러면 얘는 뭐가 돼? 얘는 A 빼기 B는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플러스
플러스. 어, 플러스. 그 다음에 B 더하기 C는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마이너스
B 더하기 C
플 플러스
플러스지? 맞지? 플러스. 마이너스야 플러스야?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야? 마이너스지. 왜? 이거 봐. 얘는 음수인데 얘는 양수이긴 하지만 절대값이 더 크다는 건 숫자가 더 크다는 얘기잖아. 숫자가 크니까 얘는 양수고 얘는 음수인데 C의 숫자가 더 크니까 음수지. 맞지? <clears throat> 따질 수 있어야 돼. 그럼 C 더하기 D는 양수야 음수야? 근데 숫자는 C가 더 크잖아, 그지? 얘는 양수야 음수야? 음수지. 보여? 어. 그 다음에 D 빼기 A는 D 빼기 A 당연히 음수지. 맞잖아. 양수에서 양수를 빼는데 얘가 숫자가 더 크잖아, 그지? 음, 그러니까. 그러면 얘는 플러스야. 그럼 어떻게 나와? 그냥 나오지? 맞아, 민준아? 그냥. 얘는 마이너스야. 그럼 어떻게 나와? 마이너스 붙일 텐데 그럼 플러스 B 플러스 C가 될 거고, 얘는 마이너스니까 나올 때 마이너스 붙여서 나오면 C 플러스 D 이렇게. 얘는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붙이면 얘가 플러스로 바뀌겠지? 플러스로 바뀌고 D 빼기 A가 되겠지 이렇게. 아, 이제 계산하면 돼. 그럼 어 에이에이 까지고 어 비비 까지고 어허 어 씨씨 까지네. 어 디디 까지는 거 보여? 이렇게? 어, 그래서 영이라는 답이 나온다 이렇게. 그래서 답이 오 번이 되는 거야. 그지? 어, 한 장 넘겨봐. <clears throat> 한 장 넘기면 오 다시 이 번에 가우스 기호 관련된 문제가 나와요. 자, 오 다시 이 번을 한번 볼게요. 오 다시 이 번. 근데 절대값이 어려워? 가우스가 어려워? 진영아.
가우스.
가우스가 어려워? 어? 어. 아, 그 가우스, 가우스가 몇 살 때 죽었는지 알아? 가우스가 그 삼십 대 후반에 죽었을 거야. 그래서 그 수학계에서는 가우스가 조금만 더 오래 살았어도 어, 아마 그 세계의 수학계의 판도는 달라졌을 거다 막 이런 얘기를 할 정도로 되게 이렇게 똑똑한 사람이었는데 공부하는 입장에선 어때? <laughs> 어, 그래서 음, 오 다시 이 번을 보자. 가우스 x보다 크지 않은 최대 정수를 이걸로 나타낸대. 아, x보다 크지 않은 최대 정수를 아, 이렇게 가우스 x라고 이렇게 나타냈는데 이 문제를 좀 잘 봐야 돼. 이게 조금 음, 헷갈려. 어. K가, K가 오보다 작은 자연수래. K가 오보다 작은 어, 자연수라고 이렇게 줬어. 음, 그럴 때 오분의 K제곱이야. 이렇게 오분의 K제곱 요것의 값을 모두 구하시오. 이것의 값은 뭐냐? 뭐 이렇게 물어보고 어, 이번 문제는 뭐냐면 x가 백보다 작은 자연수래. x가 백보다 작은 자연수. 이렇게 자연수 문제가 많아, 그지? 어, 자연수일 때 야, 요걸 보면 뭘 할 수 있니? 가우스 사분의 x가 사분의 x가 됐대, 이렇게. 그럼 얘가 뭐라는 걸까? 얘가 그대로 나왔다는 건 얘가 뭐라는 거야?
정수.
정수라는 거지. 그지? 정수. 그대로 나왔으면 정수구나라고 깨달을 수 있어야 돼. 알았지? 아. 그 다음에 이것도 그렇지만 육분의 가우스 육분의 x 했는데 이것도 육분의 x가 됐다는 거는 이것도 정수라는 거지. 그지? 아. 이걸 만족하는 x의 개수를 구하래. 에이, 그러면 이 번은 그냥 껌이네. 왜? 이게 정수가 되고 이게 정수가 된다는 얘기는 x에는 누가 들어가야 된다는 거야? 동시에 만족하려면.
사와 육의 최소 공배수가 들어가야 된다는 얘기지. 그지? 동시에 정수가 되려면. 그지? 어. 그러면 뭐 백보다 작은 자연수에서 십이의 배수가 몇 개냐고 물어보는 거잖아. 그럼 뭐 이 번은 그냥 됐지. 그 다음에 삼 번 문제를 보면은 가우스 오 마이너스 이엑스, 가우스 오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이엑스가 일이라고 줬어요. 이렇게. 이거를 만족하는 x값은 뭐냐. 생각해봐. 삼 번도 잘 봐봐. 얘가 정수지. 맞잖아. 얘가 정수잖아. 뭔지 모르지만. 근데 생각해봐. 오가 정수 맞아? 얘가 정수라는 얘기는, 이 값이 정수라는 거는, 근데 얘가 오가 정수잖아. 그지? 그러면 정수에서 뭘 빼야 정수가 나와? 정수에서 정수를 빼야 정수가 나오는 거 아니야? 그럼 정수에서 정수를 빼야 정수가 나오니까 얘도 뭐야? 정수라는 사실을 알 수 있다는 거지. 그럼 오 마이너스 가우스 오 마이너스 이엑스가 정수라는 거는 그냥 얘가 그대로 나온다는 거지. 뭐 그렇게 문제를 이해해 볼 수 있다는 거야. 알았지? 그럼 이제 자, 가우스 기호 하에서 일 번부터 한번 해볼게. K가 오보다 작은 자연수래. 이 값을 구하래. 그럼 잘 봐. 그럼 K가 일일 때 자연수니까, 그치? K가 일이면, K가 일이면 이 값은 어떻게 돼? K가 일이면 일의 제곱이니까 일이잖아, 그치? 그럼 얼마야, 이 값은? 얼마? 영. K가 이면 얼마야? 오분의 얼마가 돼? 얘는 얼마야? 영 점 팔이니까 영. 맞아? 어. K가 삼이면 어떻게 돼? K가 삼이면 K가 삼이면 가우스 얼마가 돼? 민준아, 오분의 삼. 여기다 삼 집어넣었네. 삼, 구, 구 이렇게. 그러면 일 점 팔이지. 그럼 얼마야? 일 점 팔을 넘지 않는 최대 정수 일.
일,
그럼 K가 사면 K가 삼 어떻게 돼?
오분의 십육,
오분의 십육. 그럼 얘는 얼마인데?
삼,
삼 점 얼마니까 삼이 되겠지, 이렇게. 오보다 작은 자연수니까 오는 안 되잖아, 그치? 어. 그럼 이 값은 얼마가 될 수 있다는 거야? 영, 일, 삼이 될 수 있다는 거지. 무슨 말인지 이해되지? 음. 그래서 정답이 영, 일, 삼이 나오는 거고 <clears throat> 이 번은 이 번은 어떻게 되는 거야? 아까 설명해 줬듯이 얘가 그대로 나왔다는 건 얘가 그대로 나왔다는 건 정수니까 그대로 나왔다는 거지. 그지? 어. 그러면 사분의 x하고 육분의 x가 둘 다 정수로 만들어준다 라고 하는 이 x값들은 결국 사와 육의 최소 공배수가 들어가야 돼. 사와 육의 최소 공배수는 십이인데, 그지? 십이. 그럼 십이의 배수가 몇 개 있느냐는 거지? 십이의 배수. 일부터 백까지 십이의 배수가 몇 개 있어? 여덟 개. 맞아? 맞아? 십이 곱하기 팔하면 얼마야?
구십.
구십육이잖아. 그지? 어, 그래서 이번에 답은 여덟 개가 될 거다. 이거지. 여덟 개. 그 다음에 이 삼 번 문제가, 삼 번 문제가 잘 생각해야 돼. 응. 가우스 오 마이너스 이 엑스 빼기 이 엑스 했는데 일이 됐대. 근데 선생님이 얘기했듯이 얘가 정수잖아. 정수. 정수인데 이 안에 구성을 보면 얘가 정수지. 그럼 얘도 뭐 해야 된다고?
정수.
정수여야지. 정수 빼기 정수해야 정수가 나올 거 아니냐. 그치? 생각을 해봐. 그러면 얘가 정수인데 그 정수의 모습은 바로 얘가 되는 거야. 얘. 그러면 결국에는 어떻게 되는 거야? 오 마이너스 이 엑스 빼기 이 엑스가 일 이렇게 되는 거지. 오케이? 어. 그러면은 넘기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사 엑스가 마이너스 사가 되고 x는 일이라는 이러한 값을 얻을 수 있다는 거지. 이해돼? 어, 이해돼? 어. 그 밑에 유제를 하나 풀어볼게. 에, 이 번 한번 풀어볼게. 오 다시 삼의 이 번. 오 다시 삼의 이 번을 한번 풀어보자. 유제 오 다시 삼의 이 번. 유제 오 다시 삼의 이 번을 한번 풀어보자. x가 영보다 크거나 같고 이보다 작을 때 사 엑스가 가우스 엑스래. 이게 뭐야 이게? 어. <clears throat> 이것을 만족하는 x, 이것을 만족하는 x의 개수, 이것을 만족하는 x의 개수는 몇 개냐? 뭐 이렇게 물어봤어. 정답 나와? 할 수 있어? 민준아 돼?
아니.
안 돼? 아니 이걸 보면 뭘 할 수 있어?
X는 정수.
아니 아니. 가우스 기호잖아.
네.
가우스 기호. 가우스 기호가 의미하는 게 뭔데? 별을 넘지 않는 최대 정수. 근데 사 엑스를 넘지 않는 최대 정수 했는데 사 엑스 이게 똑같이 나왔으면 사 엑스가 뭐라는 걸 알 수 있어? 사 엑스가 정수라는 거지. 그러니까 자기 자신이 그대로 나오면 내가 정수라는 거잖아. 맞아? 어? 어. 그럼 이걸 보고서 우리는 사 엑스가 정수라는 사실을 알 수 있었다는 거지. 괜찮아? 어. 그러면 x값의 범위가 이렇게 돼 있네? 그럼 여기서 사 엑스 어떻게 만들어? 양변에? 양변에 얼마 곱해? 사를 곱해야지. 사, 사를 곱하면 어떻게 돼? 사 곱하면 영 될 거고, 사 곱하면 사 엑스 될 거고, 사 곱하면 팔 이렇게. 사 엑스 얘는 정수잖아. 이렇게 안에 있는 정수 몇 개야?
여덟.
여덟 개. 팔 빼기 영. 하나도 안 빼지? 그지? 어, 그래서 답은 여덟 개가 나온다는 사실을 알 수 있다. 조심해야 돼. 가우스 기호가 있을 때 뭐 가우스 이 엑스가 이 엑스래 이렇게. 그러면 얘가 그대로 나왔으면 이 엑스가 정수라는 뜻이라고. 알았지? 그대로 나오면 걔가 바로 정수라는 뜻이지? 그대로 나온다면, 그지? 어. 여기까지 정리합시다. 음.